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 습관졸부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기지개를 편다. 굳어있다. 유연해지는 날까지 계속해보자. 창문을 열고 이불을 갠다. 똑같은 하루의 시작이지만 이제는 조금씩 쉬워진다. 고민을 하지 않기 때문이다. 습관의 힘이다. 이불을 개고 씻기 위해 물을 튼 것 같다. 그리고 운동을 한다. 아침 시간을 알뜰히 쓴다. 오늘은 목요일이라 등 운동을 한다. 씻으러 간 사이 동그리가 들어왔다. 동그리는 안방 화장실에서 보리를 자주 본다. 아마도 보리를 보러 왔는데 드라이 소리에 놀라간 듯. 화장품을 바르고 운동 시작. 블로그와 유튜브 덕에 근력 운동이 완성된다. 아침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 같다. 실행해보며 수정 보완하며 하려 했는데 계속 발전하고 확장되며 조금 더 하게 된다. 신기하다. 이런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모르겠다. 옷을 갈아입고 다시 운동을 한다. 다른 습관은 모르겠지만 근력 운동만큼은 최고다. 습관졸부가 봐도 열심이다. 멋지다. 지금은 무게를 함부로 올리기가 부담이다. 이후 습관이 정착되면 무게를 조금씩 늘리면 좋을 것 같다. 몸짱이 된 습관졸부를 보고 싶다. 이대로라면 몸짱은 시간 문제다. 식사 다 한 것 같다. 출근 준비를 하고 있다. 퇴근했다. 습관 졸부 수고 많았다. 고생이 많다. 옷을 갈아입고 운동이 시작된다. 목요일을 인식하고 등 운동을 하고 있다. 사이에 동그리가 인사왔다. 반가이 맞이한다. 동그리 등을, 머리를, 다리를 긁어준다. 좋아한다. 청소를 시작한다. 시작은 마른 걸레질이다. 이제는 거실 나가기 전에 운동을 위해 멈춘다. 습관으로 잡힌 것 같다. 정리가 되고 있는 것이다. 쉬운가 가벼운가 참 많이도 한다. 거실 청소를 하고 돌아왔다. 거실에도 먼지가 많다. 씻기 위해 양말을 벗는다.
씻으면서 물 걸레질을 위해 걸레도 빤다. 씻은 물로 빤다. 알뜰살뜰이다. 열심이다. 이번에는 운동을 안하고 그냥 거실로 직행이다. 물 걸레질을 마무리하고 걸레를 빤다. 빡빡 빨래비누로 깨끗이 빤다. 매일은 아니다. 이제 마무리 운동 시간대다. 아마도 무게가 무거워지면 횟수는 줄어들 거다. 요즘은 간혹 땀도 나려고 한다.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된다. 이불을 펴고 잘 준비를 한다. 잠은 나중에 자더라도 습관 묶음이기에 할 때 한다. 습관졸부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